어제 그 비서실장님께서 고위당정협의회에서 그 미국 조지아주 공장에서 구금됐던 한국인 석방 교섭을 말씀 주셨는데요. 오늘 비수보 회의에서도 뭐 이렇게 후속 대책이라든지 좀 상황 공유된 게 있으시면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오늘 비수보회의에서는 관련된 그 논의는 없었고요. 비수보회의에서는 각 수석실의 기획 과제에 대한 뭐 보고 그리고 논의와 토의가 있었습니다. 강훈식 비서실장께서 어제 고위 당정협의회에서 발언하신 것으로 가름하면 될 것 같고, 그 말씀 어제 하셨던 것처럼 미국 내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우리 국민들을 전세기를 통해서 모셔올 계획입니다. 세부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, 대통령실은 관계 부처로부터 보고도 받고 있고 관계 부처와 또 협의하고 논의하고 있습니다. 그 바탕에서 외교부가 지금 대응하는 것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좀 세부적인 논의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고 외교부가 설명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설명할 계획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뒤쪽에.